다음 소식입니다. 동해 병기 청원 운동을 해오고 있는 시카고 한인회는 오는 4월 모나코에서 열릴 IHO 국제수로기구총회 대비를 위한 전미 한인회장단을 시카고에 초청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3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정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월 17일부터 사흘간의 일정으로 전 미주 한인회장 초청 간담회가 시카고에서 열렸습니다. 회의와 시카고 한인회 상임이사의 면담과 기자회견의 순서로 이어진 현 한인회장 초청 간담회에는 16개 주 20여 명의 현 한인회장과 임원진이 참여했습니다. 17일 가진 첫 모임에서는 올 4월 모나코에서 열릴 국제수로기구 IHO 총회 대비를 위한 미주 현 한인회장 간담회 공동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예, 미주 지역에 있는 그 현직 한인회장들끼리 서로 모여서 지금 미주 동포가 상면하고 있는 그런 문제점들을 상의하는 기회를 갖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우리 특별히 동해 병기 문제에 대해서 시카고에 있는 한인회장님께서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전 미주에 있는 그 각 지역에서 동해 병기를 한 곳으로 모아서 이렇게 국무성이나 IHO라든가 이런 데 저희들이 서류를 제출하고 탄원서를 제출할 수 있게 돼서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순서에 따라 시카고 한인회 김종갑 회장은 지난해 8월 6일 미 국무성 대변인의 일본해 관련 발표 이후부터 펼쳐온 동해 병기 청원운동의 경과를 보고했습니다.
8월 6일 날 미 국무성 대변인이 동해 일본의 문제에 대해서 일본 쪽의 어떤 지지 발언을 했을 때부터 저희 시카고 한인회 저를 비롯해서 많은 임원들이 이런 동해 병기 청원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또한 현 한인회장단은 시카고 한인회의 주도하에 IHO의 청원서 보내기 그리고 51개 주 100여 명의 상원의원에게 전달할 서한의 내용을 확정했습니다. MCTV 정혜경입니다.
미주 10대 주 한인회장단은 시카고 한인회를 방문하고 한인회 상임이사회와 면담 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박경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8일 시카고 한인회관에서 기자회견을 가진 20개 주 현 한인회장단은 50여 개 주 상원의원에게 전달할 서한의 내용과 함께 각 지역 한인 동포들이 서명한 동해병기 청원서 24,352장을 전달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받았습니다. 버지니아 여기는
네, 지금 저희가 동해 병기로 연방 상하 의원이라든가 국무성에 저희가 각 주에서 서로 갖고 있는 커넥션을 통해서 협력으로 같이 모색을 하고 있는데.
이수재 시카고 한인회 부회장이 발표한 서한 내용에는 동해 표기가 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우리의 고유 명사인지를 설명했고 1929년, 37년, 53년 총회 당시 한국의 경우는 일제 식민지와 한국 전쟁으로 발언권이 없었던 역사적 사실을 설명하고 미 국무부의 잘못된 인식으로 표명한 입장을 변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열려져 있고 그리고 많은 서명을 받아서 successfully하게 끝낼 수 있도록 한다는 걸 1929년, 37년 그리고 53년에 국제수로기구 International Hydrographic Organization에서 세 번의 지도를 발행을 했.
또 일본은 2차 세계대전 패망 이후 모든 것을 되돌려야 함이 마땅함을 명시했으며 힐러리 미 국무장관 면담 요청 또한 요청해 놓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잘못된 인식으로 그 일본 해가 돼야 된다는 걸 갖다 수정해달라는 걸 요청을 하고 있고, 그거를 아울러 그거를 위해서 미 국무부의 대변인이라든지 아니면은 힐러리 장관님과 면담을 저희들이 요청해 놓고 있습니다.
또 이 부회장은 오는 4월 23일부터 27일까지 모나코에서 열릴 예정인 IHO 국제수로기구 제18차 총회에서 동해 표기 안건이 논의될 것이라 예상한다며 이에 큰 영향력을 가진 미국과 영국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국무부에서 그런 걸 갖다 감안을 해서 적어도 한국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아마 회장님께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약간 다른 거는 우리 한인 교포들이 앞으로 우리 2세, 3세들한테 국제수로기구는 80여 개 정도 되는 나라들이 같이 융합을 해서 생긴 organization이지만 미국과 영국의 힘은 막강하기 때문에 미국과 영국이 제시하는 그런 안건들이 채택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시카고를 비롯해서 미 전 지역에 있는 동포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를 하셔서 이 서명운동과 그리고 미 상원의원, 하원의원들, 정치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미 국무부가 전에 얘기했던 일본 해협 동일 이름을 병기로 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행사를 주최한 시카고 한인회 김종갑 회장은 크나큰 이슈를 시카고 한인회 단독으로 하기에 힘겨웠고 아울러 결과 또한 비관적이어서 함께 모이게 되었다고 결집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시카고 한인회가 시작을 했지만 이제는 이 서명운동이
애국가에 있듯이 동해물과 백두산, 우리 자손 만대로 우리가 물려줘야 될 유산이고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 동해 병기 청원운동 이거 성공이 되고 가시적인 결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손들에게 정말 우리가 부끄럽지 않는 그런 어떤 일세 선조들이 되기를 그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또 이날 모인 전 미주 한인 회장단은 재외동포법 실효화, 재외국민선거, FTA 성공적 발효, 그리고 미국 거주 한인 월남전 참전용사의 권익과 의료 혜택 확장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 같은 모임을 정례화할 것이라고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MCTV 박경자입니다.